자, 안녕하세요. 생물공학 실험실 이진태 교수입니다. 오늘 제 소개 잠깐 하고요. 실험실 연구 테마 잠깐 하고 우리 실험실 어, 지금 상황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남대학교 화학공학부 팔십팔 학번이고요. 학사를 받았고 구십사 년도에 동대학에서 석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 미국 뉴저지 주립대 럿거스 대학이라는 대학교에서 생물화학공학 박사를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코네티컷 대학교, 텍사스 에이앤엠 대학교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하다 이천구 년도에 영남대학교에 부임했는데요. 그 중간에 펜실베니아 주립대, 워싱턴 주립대학교에서 연구교수로 각각 일 년간 방문하였습니다. 현재까지 국제 어, 논문 백오십 편 이상을 출판하였고요. 구글 citation은 만 번 이상 citation 되었으며 H-index가 오십육 회로 국내 상위 일 퍼센트 이내 연구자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한비사 논문 두 편과 상위 피인용 논문 아홉 편을 어, 포함하고 있습니다. 연구실은 화공관 삼백이십 호고요. 이메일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험실은 화공관 삼백삼 호, 삼백사, 오, 육 호까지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연락처는 다음과 같으면 이진영 박사한테 연락을 취하시면 됩니다. 연구 주제로는 항생제 내성균 어, 관련 감염 치료제 개발, 여드름 치료제 및 화장품 개발, 또는 염증 억제제, 항암제, 최근에 들어서 항코비드 물질 탐색까지 제약 관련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잠깐 연구 분야를 살펴보면요. 어, 항생제 내성을 일으켜주는 주요한 원인이 아, 미생물이 어, 어떤 고체 표면에 막을 형성시킵니다. 걔를 생물막 또는 biofilm이라고 부르는데요. 전체 세균 감염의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생물막 형성과 관계됩니다. 예를 들어서 치석이 잘 알려져 있는 생물막이고요. 여러 미생물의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상처에 생물막이 형성되면은 상처 치료를 더디게 하고 어, 그리고 어, scar도 남게 만들고요. 특히 문제되는 게 의료기구에 이런 어, 임플란트에 만약에 생물막, 항생제 내성 생물막이 형성되면 실험 어, operation 수술을 하고 난 뒤에 다시 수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물막 형성이 되면은 항생제 내성에 어, 작게는 열 배, 크게는 천 배 이상의 내성을 갖는다고 하니까요. 이 생물막 억제에 대한 연구가 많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생물막 억제제 탐색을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 이면으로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신호전달 물질인 인돌이요, 생물막 형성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라는 걸 지난 십 년 동안 연구를 해오다가요, 지난 한 사, 오 년간은 이 인돌이, 미생물이 만들어낸 인돌이 선충이나 곤충이나 심지어 식물에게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연구를 해왔고요. 현재는 우리 몸속뿐만 아니라 동물 속에 많은 종류의 인돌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미생물에 의해서 생성되는데요. 그게 인체에서나 동물에서 어떤 신호전달 물질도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제가 이천십 년도에 십 년 전 논문이긴 하지만요, 한빛사 한국을 빛낸 사람 논문으로, 어, 이 저널의 논문을 실었는데요. 이게 오백삼십 회 인용으로 저희 학부에서 지난 십 년간 출판된 논문 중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논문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우리 학교 전체에서도 그의 가장 논문 인용이 많이 된 논문으로 이천십오 년도에 연구 우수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인돌에 관한 연구를 오랫동안 해왔고요. 또 염증 치료제 개발로 동물 실험 모델로서 사과에 많이 포함된, 사과 껍질에 많이 포함된 플로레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가요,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항염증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특허 등록하고 기술 이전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작년부터요, 저희가 천연 여드름 치료제 화장품 개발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여러 천연물로부터, 어, 여드름 미생물, 여드름이, 어, 여드름을 유발하는 미생물이 있습니다. 미생물 억제를 함으로 해서 여드름 치료제 개발하는 걸로 저희가, 어, 물질들을, 여러 물질들을 찾고요. 그리고 화장품 formulation도 하고, 심지어 천연 여드름 화장품 효능 평가를 지원자를 모집해 가지고요, 평가를 하고 사용 전후에 사진을 받고 이런 연구도 하고 있고, 국내 국제 특허 출원도 지금 하고 있고, 기업체, 화장품 관련 기업체 사람들과 만나서, 어, 기술 이전도 지금 논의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어, 코비드가 문제가 되니까요, 항코비드 물질 탐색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어, 이는 지금 코비드의 주요한 단백질 분해 효소와 결합하는 어떤 화합물을 컴퓨터로 일단 screening 하고요. 그 중에서 활성이 뛰어난 것들을, 어, 천연물로 또 분리해가 이 경우에서는 대마에서요, 어, 대마에서 이 항진생성 물질이기는 한데요. 마약류인 cannabinoid라는 물질이요. 염증 억제 효과도 있지만은 또 저희가, 어, 코비드 외부 실험을 의뢰해서요. 코비드와 해보니까 코비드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다. 이건 백신과 치료제와 이거는 저희가 억제제 개발입니다.
코비드 억제제 개발도 현재 지금 진행 중이고 거의 논문이 완성 단계에 들었습니다. 저희가 렘데시비르나 클로로퀸이나 로피나비르와 비교해서요, 유사한 활성을 가질 정도로 좋기는 한데 조금 향정신성 문제, 어, 법적인 문제와 좀 독성 문제가 있어서 해결해야 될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 슬라이드로 연구실 현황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할 장학금은요, 다른 실험실과 비슷하게 지급될 겁니다. 비키에서 어, 지급되는 인건비와 또 연구과제에서 지급되는 인건비가 있어서 충분히 등록금과 생활비 어느 정도는 충당 가능할 겁니다. 연구 논문은 석사 졸업생 제 평균 이 편 이상 주저자로 발표를 했었고요. 가장 관심 있는 진로는 제약, 화장품, 식품, 환경, 어, 정부 출연연구소나 회사로요, 기업체로 취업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국내 박사과정으로 진행할 수 있는데요. 어, 예로 포항공대 박사과정으로 진행한 학생도 있고요. 키스트 연구원으로 취업한 석사 졸업생도 있고요. 서울시 환경공무원으로 미생물 전문가로서 취업한 학생도 있고요. 김천에 있는 검역본부의 연구원으로 취업한 학생도 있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실험실에 연구교수 여섯 명, 어, 박사과정 세 명, 석사과정 세 명, 학부 연구생 어, 두 명, 외국 연구원들도 많이 포함되어서 장단점이기는 한데요. 어, 한국 사람들과 외국인들이 뭐 잘 조화가 되었다면 잘 조화가 되기는 한데요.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실험실 사진인데요. 열심히 같이 어, 연구, 예, 일할 수 있는 우리 학부 연구생이나요, 어, 석박사 과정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